그야말로 이제 우리 텃밭이 본격적인 농한기에 들어섰습니다. 꽃이 피다니. 아니, 이럴 수가 있나? 예. 난 이 계절에 꽃 피는 거는 못 봤는데. 올해 이 텃밭에서 많은 걸 얻었죠. 잘 먹고 살았죠, 그거 가지고. 우리 삶지 않고 그냥 널어놨습니다. 농사 끝나고 나니까 갑자기 허전하고 농사 없는 시간에 대한 적응기인 것 같아요. 짜잔. 내년에는 텃밭 삼 년 차라서 이제 더 이상 실패하는 작물이 나오면 안 될 것 같은데, 그죠? 장작을 태우니까 좀 따뜻하네요, 역시. 눈이 어제 제법 내려서 텃밭에 별일이 있을까 하고 한번 와봤는데 여기는 생각외로 많이 안 온 것 같아요. 서울에는 많이 왔는데 여기는 뭐 녹았나? 많이 안 왔습니다. 와보니까 눈은 별로 안 왔습니다. 이제 눈이 오니까 진짜 겨울 같네요. 이제 추워진다 추워진다 그러더니만 갑자기 추워지고 갑자기 눈이 오고, 그야말로 이제 우리 텃밭이 본격적인 농한기에 들어섰습니다. 아직은 우리가 초보 농부라 겨울에는 뭐 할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. 뭘 해야 될지도 사실 잘 모르고요. 블루베리 이렇게 놔둬도 되는 거겠죠. 포도도 특별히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놔둬도 되겠죠. 뭐 얼어 죽는다거나 그런 일은 없어야 되는데. 아니, 정말 신기한 건 이 꽃잔디가 언제 또 이렇게 꽃을 피웠을까요? 와, 아니 얘는 사시사철 꽃이 피나? 그죠? 신기하네.
꽃 피다가 된서리 맞아가지고 지금, 와, 어쨌든 신기합니다. 이렇게 꽃이 피다니. 아니, 이럴 수가 있나? 예. 난 이 계절에 꽃 피는 거는 못 봤는데. 아, 신기합니다. 대박 신기. <laughs> 딱 여기만 났어요. 신기한 걸로 일단 두고. 와, 어쩜 이렇게. 이 아스파라거스는 올해 처음 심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놔뒀거든요. 이거 뭐 다년생이라 그래가지고 내년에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. 내년에 먹을 수 있어야 되는데 약간 좀, 좀 굵어져서 먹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내년에. 아, 올해 이 텃밭에서 많은 걸 얻었죠. 제일 먼저 감자 심고, 그 다음에 좀 있다가 뭐 고추, 상추 등등 한 스물 몇 가지 심어 가지고 잘 먹고 살았죠. 그거 가지고 배추도 심고 나중에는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 올해 이 처음으로 자동 관수 시스템, 예? 스마트 영농 해본다고 자동 관수 시스템 만들었는데 제대로 못 썼어요. 왜냐하면 배추 심고 나서 이걸 만들었는데 그 다음에 계속 비가 엄청 온 거예요. 비가 계속 오니까 이걸 개방할 시간이 없었던 거죠. 필요도 못 느꼈고, 계속 비가 와가지고 무름병 생기고 뭐 쓸 일이 없었어요. 제대로. 실제로는 물을 개방해서 사용한 거는 며칠 안 된다는. 그러나 내년에는 어쨌든 한번 경험이 있으니까 내년에는 좀 더 뭐 잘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자, 우리 하우스 안에 한번 볼까요? 무청. 이쪽이 음지라서 여기가 좀, 여기가 제대로 마르는 것 같아요. 적적한 면도 아직 있고, 어, 우리 삶지 않고 그냥 널어놨습니다. 삶아서 널어놓는 게 좋다 이런 얘기를 들은 것 같은데, 일단 우리는 귀찮아서 삶지 않고 그냥 이렇게 널어놨습니다. 그리고 바깥에 있던 가을 상추 심었던 걸 추위가 오기 전에 이렇게 하우스 안으로 옮겼습니다. 옮겼는데 아무도 먹을 사람이 없어서 <laughs> 먹을 사람이 없어서 아직까지 뭐 좀 더 자라야 되고 좀 두겠습니다. 뭐 한 몇 주는, 한두 주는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, 먹으려면. 어쨌든 이렇게 한번 경험해 보는 거죠. 농막에 별일은 없나 한번 보겠습니다. 어우, 썰렁합니다. 농막 안에는. 오우, 발 시려. 여긴 있지 말고 저쪽, 저기로 가야 되겠어요. 커피 한 잔 타가지고, 아, 커피를 한 잔 마시겠습니다. 눈이 많이 와서 걱정돼서 왔는데, 어, 텃밭이 경기도 안성이거든요. 이게 생각외로 여기는 눈은 많이 안 온 것 같아요. 이렇게 한번 둘러보니까 별 이상은 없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냥 잘 쉬다 가면 될 것 같아요. 농사 끝나고 나니까 갑자기 허전하고 그러네요. 뭐 크게 하는 일은 없어도 매주 한두 번씩 들려가지고 뭐 물도 주고 김도 매고 또 뭐 얘는 어떻게 자랐나 쟤는 어떤가 이렇게 걱정도 하고 근심도 하고 막 즐겁기도 하고 그랬었는데, 그게 딱 끝나고 나니까 갑자기 너무 한산해져서 지금 약간 적응기, 농사 없는 시간에 대한 적응기인 것 같아요. 여기에 김장김치를 이렇게 담아 놨거든요. 이거 이제 계속 이렇게 잘 뒀다가 뭐 내년 한 이월 달에 열어서 먹으면 너무 푹 잘 익은 그런 김치를 먹을 수 있더라고요. 작년에 그렇게 해봤습니다. 이 주차 텐트가 지금 이 년 됐거든요. 음, 잘 산 것 같아요. 이렇게 창고로, 농막엔 창고가 꼭 있어야 되는데 창고로 잘 활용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점심입니다. 짜잔. 햇반, 김치 이렇게 해서 먹겠습니다. 오늘같이 눈 온 날은 이런 정도가 운치 있는 거죠. 먹어보겠습니다. 얼마나 맛있나 보자. 음. 음, 보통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라면을 먹는데 라면 먹을 때가 됐어요. 그래서 그런지 맛있네요. 내년에는 텃밭 삼 년 차라서 이제 더 이상 실패하는 작물이 나오면 안 될 것 같은데, 그죠? 옥수수도 그렇고 감자도 제대로 소독된 그런 감자를 잘 심어야 되겠어요. 소독되지 않은 그냥 옥수수 씨앗을 뿌렸더니만 제대로 수확이 안 됐거든요. 완전 올해 옥수수 농사는 망했는데 감자도 별로 큰 성과는 얻지 못했던 것 같아요. 그냥 좋은 시간입니다. 지금 눈도 많이 녹았네요.
문이 안 닫혔거든요. 잘. 저희가 공사를 <laughs> 엉터리로 해가지고, 그래서 케이블 타이로 이렇게 묶고 이렇게 해서 문이 열리지 않는. 자, 우리 농부들 오면은 이렇게 하세요. 음, 잘 타고 있습니다. 아, 역시 나무를 때우니까, 장작을 태우니까 좀 따뜻하네요. 역시. 해가 졌어요. 다시. 오래 있었습니다. 아이고, 추워져서, 추워져서 이제 집에 가야겠습니다. 다음 주에 다시 올게요.